네, 저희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모두 인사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마녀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정말 주말 저녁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곧 영화를 보시게 되실 텐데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마녀2에서 토우 여자 1 역할 맡은 채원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주말에 관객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저희 영화 열심히 잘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관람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. 좋은 주말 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토우 여자 3 역할을 맡은 정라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영화 정말 정말 좋은 배우분들과 또 감독님이랑 정말 재밌게 촬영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영화 액션 너무 재밌고 되게 신박하니까 <laughs> 네, 재밌게 봐주시고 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랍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마녀2에서 투의 여자 2 역할을 맡은 서이라입니다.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액션 너무 재밌으니까요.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 <laughs>